플레이오프 컨퍼런스 챔피언십, pick, 일정, 배당률, 부상. ESPN. AFC와 NFC 컨퍼런스 챔피언십이 왔습니다. 일요일 일정은 신인 쿼터백 제이든 대니얼스와 워싱턴 커맨더즈가 필라델피아 이글스와 맞붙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런 다음 캔자스 시티 치프스가 MVP 경쟁자 조시 알렌과 버펄로 빌즈를 맞이합니다. NFL 네이션 기자들이 두 경기의 가장 큰 핵심을 알려주고 분석 작가 세스 월더가 각 경기에 대한 대담한 예측을 내놓습니다. NFL 분석가 매트 보언이 주시해야 할 핵심 경기 X 요소를 파악하고 직원 작가 케빈 사이페르트가 심판에 대해 알아야 할 사항을 알려줍니다. ESPN 리서치 팀은 또한 알아야 할 중요한 통계와 각 경기에 대한 베팅 요령을 제공하고 풋볼 파워 인덱스 FPI는 경기 예측을 통해 수치를 분석합니다. 마지막으로 케일린 켈러, 에릭 무디, 월더의 세 분석가가 모든 경기에 대한 최종 점수를 알려줍니다. NFL 플레이오프 축구에 가득한 주말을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모든 것을 한 곳에서 알아보세요. 전체 컨퍼런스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워싱턴 vs 필라델피아. 오후 3시 at 폭스, ESPN 100, 파이 6, 47.555U. 커맨더에 주목할 스토리라인, 워싱턴이 수비 태클 제일런 카터와 러닝백 세콴 바클리를 어떻게 다룰지 보는 것은 흥미로울 것입니다. 이글스와의 첫 두 경기에서 카터와 맞붙었던 커맨더의 오른쪽 가드 샘 코즈미는 라이언스와의 경기에서 오른쪽 ACL을 찢었고 이번 시즌은 끝났습니다. 이제 누가 선발로 나올지는 불확실하지만 대체 선수는 코즈미의 수준은 아닐 것이고 NFL에서 최고의 수비수 중 한 명을 다루어야 합니다. 바클리의 경우 그는 이번 시즌 워싱턴과의 경기에서 단 3번의 캐리로 130야드와 3개의 터치다운을 기록했고 26명은 2야드 이하를 기록했습니다. 존 킴. 이글스에 주목할 스토리라인, 쿼터백 젤렌 허츠는 지난주 램스를 상대로 한 디비전 라운드 플레이오프에서 왼쪽 무릎을 다쳤습니다. 그는 3쿼터에 어색하게 쓰러지기 전까지 71야드를 위해 6번 돌진했습니다. 그 후 그의 유일한 돌진 기록은 경기 종료를 위해 무릎을 꿇었을 때였습니다. 바클리는 젤렌이 젤렌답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지만 타이틀 게임에서 허츠가 얼마나 움직일지에 대한 의문은 여전히 남았습니다. 팀 맥매너스. 알아야 할 통계, NFC 동부 팀 간의 다섯 번째 NFC 챔피언십 게임이며 1986년 이후 처음입니다. 이전 두 우승팀, 1982년 워싱턴과 1986년 자이언츠, 도 슈퍼볼에서 우승했습니다. ESPN 리서치. 대담한 예측, 바클리와 허츠는 최소 42번의 rushing 시도를 합칠 것입니다. 리그에서 커맨더즈만큼 상대팀이 rushing을 더 많이 하도록 초대하는 팀은 없습니다. 커맨더즈는 12명과 21명의 인원을 상대로 니켈 95%를 플레이합니다. 워싱턴은 예상보다 마이너스 10%의 패스율을 기록했으며 NFL에서 가장 낮습니다. 월더. Matchup X factor, 커맨더스 와이드 리시버 다이아미 브라운. 브라운은 쿼터백 제이든 다니엘스의 3레벨 타겟으로 커맨더스 패스 게임에 big play 요소를 추가했습니다. 워싱턴의 두 플레이오프 승리에서 브라운은 187야드와 터치다운을 위해 11개의 패스를 잡았습니다. 커맨더스의 공격 코디네이터 클리프 킹스베리가 split safety와 man coverage를 모두 공격하는 컨셉으로 브라운을 설정하기를 기대하세요. 보엔. 부상, 사령관, 이글스. 베팅 핵심, 커맨더스는 이번 시즌 3연승을 거두며 약체로서 5승 3패, 스프레드에 대한 승률, ATS 6승 2패를 기록했습니다. 이글스는 홈 경기에서 9연승을 거두었습니다. ATS 5승 4패. 자세히 보기, ESPN 리서치.
심판의 핵심, 심판 숀 호출리는 세인트에 대한 커맨더스의 15주차 승리를 담당했습니다. 그의 팀은 워싱턴에 10번 flag를 걸었는데 그중 2번은 passer roughing을 한 것입니다. 그는 또한 브라운스에 대한 이글스의 6주차 승리에도 관여하여 필라델피아에 5개의 flag를 던졌는데 그중 한 번은 passer roughing을 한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그는 passer roughing에서 세 번째로 많은 flag를 던졌습니다. 9. 자이퍼트. 켈러의 선택. 커맨더즈 31 이글스 30. 무디의 선택. 커맨더즈 34, 이글스 30. 월더의 선택. 이글스 30, 커맨더즈 17. FPI 예측. 파이 63.7%, 평균 5.1포인트. 버팔로 vs 캔자스시티. 오후 6시 30분 at CBS, 파라마운트 플러스, ESPN Bet, KC2, 47.555U. 빌즈에 주목할 스토리라인. 빌즈는 포스트 시즌에서 캔자스시티에 3연패를 한 후 플레이오프에서 마침내 치프스를 물리칠 수 있을까? 빌즈는 7연패를 한 원정 플레이오프에서 역사에 반하는 짓을 해야 할 것이다. 쿼터백 패트릭 머홈즈를 제한하는 능력이 큰 역할을 할 것이며 특히 버펄로의 takeaway 강제력을 감안할 때 더욱 그렇다. 버펄로가 캔자스시티를 상대로 한 정규 시즌 승리에서 머홈즈는 2개의 인터셉션을 던졌다. 그러나 치프스는 플레이오프를 포함하여 8경기 연속으로 턴오버를 저지르지 않았다. 알라이나 게츠언버그. 치프스에 주목할 스토리라인. 치프스는 캔자스시티를 상대로 11주차의 3차 다운에서 15개 중 9개를 성공시킨 빌즈를 상대로 3차 다운 수비에 더욱 중점을 둘 것입니다. 그로 인해 버펄로는 공격 플레이에서 71개 대 52개로 우위를 점했고 점유 시간에서 34분 대 26분으로 우위를 점했습니다. 조쉬 알렌과 빌즈의 공격을 필드에서 빼내려면 수비 코디네이터 스티브 스팽뉴얼로의 창의성과 치프스가 지난주 텍사스 쿼터백 CJ 스트라우드를 8번이나 sack했을 때 보여준 강력한 패스 러시가 필요할 것입니다. 아담 터커. 알아야 할 통계. 빌즈는 이번 시즌 NFL에서 가장 적은 턴오버를 기록했으며 8. 정규 시즌과 플레이오프를 포함하여 리그 최고인 35개의 takeaway를 기록했습니다. ESPN 리서치. 대담한 예측. 치프스 러닝백 서메이지 페리는 최소 4개의 리셉션을 기록할 것이며 이는 그의 시즌 최고 기록과 맞먹습니다. 빌즈를 상대로 한 타겟의 21%가 올해 러닝백에게 돌아갔습니다. 리그에서 세 번째로 높은 수치입니다. 그리고 빌즈의 승리를 예측하고 있기 때문에 치프스는 평소보다 더 많은 패스 상황에 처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월더. Matchup X factor. 치프스 수비 엔드 조지 칼라프티스, 앨런이 러너와 thrower로서 모두 창조할 수 있는 포켓 가장자리로 가는 능력을 제한하는 것은 치프스 수비에 중요합니다. 디비전 라운드에서 3개의 sack을 기록한 칼라프티스는 앨런을 막고 다운 후반에 압박을 가하는 임무를 맡을 것입니다. 보엔. 부상. 빌스. 치프스. 베팅 꿀팁. 알렌과 머홈즈는 4, 4의 전적과 ATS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머홈즈는 플레이오프에서 3, 0, 2 전적과 ATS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 읽어보세요. ESPN 리서치. 심판의 핵심. 클리트 블레이크먼은 2017년 마홈스가 드래프트된 이후 12번의 치프스 경기 심판을 맡았습니다. 그들은 그 경기에서 6승 6패를 기록했고 다른 모든 경기에서는 110승 30패를 기록했습니다. 블레이크먼의 정규 시즌 팀은 경기당 18.1개의 flag로 NFL을 이끌었지만 블레이크먼 자신은 passer를 roughing한 것에 대해 3개의 flag만 던졌고 리그에서 두 번째로 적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자이퍼트.
켈러의 선택, 빌즈 34 치프스 31. 무디의 선택, 빌즈 30, 치프스 29. 월더의 선택, 빌즈 29, 치프스 20. FPI 예측, 버프, 54.6%, 평균 1.6포인트. ESPN은 필라델피아 이글스와 버팔로 빌스를 pick했음. 다음은 USA 투데이 기사. NFL 컨퍼런스 타이틀 게임에 대한 대담한 예측, 슈퍼볼 59 경기는 누가 결정할까? USA 투데이. 슈퍼볼 59 경기가 곧 결정됩니다. 컨퍼런스 타이틀 게임에서 아직 살아남은 4개 팀에게는 놀랄 일이 거의 없을 듯합니다. 워싱턴 커맨더스와 필라델피아 이글스는 이번 시즌에 이미 두 번 만났고 NFC 동부 rivalry 시즌 시리즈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버팔로 빌스와 캔자스 시티 치프스는 서로에 대해 많은 친숙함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는 조시 앨런과 그의 팀이 앤디 리드의 팀의 시즌 첫 패배를 안겨준 11주차 경기도 포함됩니다. 하지만 마지막 두 번째 주말의 액션은 예상치 못한 반전을 만들어내는 방식이 있는데 여기에는 작년에 17점 뒤진 샌프란시스코 49 어즈가 디트로이트 라이온스를 이기기 위해 랠리를 벌인 것도 포함됩니다. 프랜차이즈의 또 다른 결정적인 순간이 앞으로 올 수 있을까요? 이번 일요일의 컨퍼런스 타이틀 게임에 대한 우리의 대담한 예측은 다음과 같습니다. 크리스 존스, 가뭄 종식시키고 두 자루 수확. 전형적인 matchup에서 All-Pro 수비 태클 크리스 존스가 쿼터백을 상대할 것이라고 예측하는 것은 그렇게 대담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건 다릅니다. 버팔로입니다. 그리고 조시 앨런입니다. 빌스의 과소평가된 공격 라인은 정규 시즌 동안 NFL 최저인 14개의 sack을 허용했는데 여기에는 11월 버팔로의 대승에서 치프스를 셧아웃한 것도 포함됩니다. 사실 치프스는 작년 KC의 디비전 플레이오프 승리 동안 미끄러운 앨런을 sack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치프스 수비가 늦었다고 생각합니다. 존스가 선두를 달릴 것입니다. 그리고 모범적으로도 sack 2개로 가뭄을 끝낼 것입니다. 아니, 쉽지 않을 겁니다. MVP 자격을 갖춘 시즌을 보내고 있는 알렌은 파워, 스피드, 비전으로 플레이를 확장하는 재주를 감안할 때 NFL에서 가장 무너뜨리기 힘든 쿼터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교활함은 빌즈가 가장 적은 sack을 허용한 이유의 일부에 불과합니다. 알렌은 패스 플레이에 대한 인식 감각을 개선하여 O라인의 보호를 돕고 패스 러시로 문제가 다가올 때 축구공을 언제 던져야 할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알렌은 포켓에서 달려나와 sack을 피할 수도 있습니다. 팀 간의 지난 두 번의 만남에서 알렌이 sack을 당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는 그 모든 경기에서 버펄로의 rusher 중 가장 많았습니다. 존스는 정규 시즌 동안 5개의 sack만 기록했는데 이는 2016년 신인 시절 이후 가장 낮은 기록입니다. 그러나 지난 주말 플레이오프를 시작하기 위해 CJ 스트라우드를 상대로 한 sack이 신호였을 수도 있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슈퍼볼 진출이 걸린 상황에서 그의 패스 러시는 심각한 미스터리 요소가 될 수 있다. 제렛 벨. 패트릭 마홈스 3연패 꿈 끝내고 인터셉트 3개 던지다. 3회 슈퍼볼 MVP는 이번에도 실패할 리가 없습니다. 머홈즈는 플레이오프 통산 인터셉션을 8번이나 기록했고 그중 2개를 3번이나 던졌습니다. 슈퍼볼에서 2번 3pick 성적은 그에게 미지의 영역이 될 것이고 치프스의 3연패 가능성을 끝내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숀 맥더못의 수비에는 스타 선수가 없을 수 있으며 특히 secondary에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 부대는 치프스를 불리한 입장에 놓기 위해 한두 번 뒤집어야 할 것입니다. 절박한 인터셉션을 더하면 3명이 있고 빌스는 각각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키고 뉴올리언스로 향합니다. 머홈즈는 픽을 던지는 면에서 다소 기이한 시즌을 보냈습니다. 그는 적어도 한 개를 던졌고 11개 중 9개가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2회 리그 MVP는 7경기 연속으로 픽을 던지지 않았습니다. 물론 머홈즈가 공을 넘긴다는 생각은 터무니없어 보입니다. 그는 커리어 내내 3번만 픽을 던졌고 치프스는 실제로 그중 2번을 이겼습니다. 유일한 패배는 램스와의 기억에 남는 Monday Night Football shootout으로 로스앤젤레스가 54대 51로 승리했습니다. 하지만 치프스의 마법을 끝내기 위해 뭔가 극적인 일이 일어나야 합니다. 바로 지금입니다. 빌스의 무실점 행진, 캔자스시티에서 마감. 빌즈의 두 가지 takeaway는 캔자스시티에 대한 11주차 승리에서 핵심이었습니다. 버펄로는 이번 시즌 NFL에서 가장 많은 35개의 takeaway와 NFL에서 가장 적은 8개의 턴오버를 기록했습니다. 플레이오프 포함. 조시 알렌과 그의 팀은 지난 4번의 플레이오프 경기에서 턴오버를 전혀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4번의 연속된 포스트 시즌 경기에서 턴오버가 없는 최초의 팀입니다. 빌즈의 턴오버 없는 행진은 일요일에 캔자스시티에서 끝날 것입니다. 저는 치프스 코너백 트렌트 맥더피가 알렌을 잡아낼 것이고 빌즈도 fumble을 잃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버펄로는 이번 포스트 시즌에 처음으로 턴오버 경쟁에서 지고 giveaways는 캔자스시티의 진 팀의 패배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모든 연승은 언젠가 끝이 납니다. 불행히도 빌즈의 연승은 플레이오프 패배와 맞물릴 것입니다. 타일러 드래곤. 세관 바클리는 플레이오프를 포함하여 시즌 동안 가장 많은 rushing yard를 기록하며 기록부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필라델피아 이글스의 All-Pro 러닝백은 18주차 피날레에서 라인업에서 제외되면서 에릭 디커슨의 전설적인 단일 시즌 rushing 기록에 약간 못 미쳤습니다. 하지만 바클리는 플레이오프 2476를 포함한 시즌에서 테렐 데이비스의 rushing yard 기록을 깰 수 있는 확실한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1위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단 148야드만 남았습니다. 정규 시즌 동안 워싱턴과의 두 경기에서 그의 평균은 148야드입니다. 워싱턴은 run fit에서 흔들릴 여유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리그에서 30위에 오른 rushing 수비는 핵심 지점에서 계속해서 누수를 냈습니다. 커맨더스가 잠재적인 큰 이득을 병에 담을 수 없다면 NFL 역사에서 바클리의 자리는 확실한 가능성으로 보입니다. 마이클 미들허스트, 슈워츠. 끝.